경비대와 그림자 수사청이 연합해 밀수 사건을 해결했다. 이거군요. 사건 관계자 명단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찾았네요.
뭐라고 적혀 있어?
사건의 주범인 도메니코, 이니카, 요나 등이 체포되었으며 심판 이후 메로피드 요새에 수감되었다. 밀수 사건에 가담하지 않았더라도 주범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이득을 취한 사람에게는 유죄 선고 대신 교육을 듣게 했다. 그중 우수한 태도를 보인 이썸은 예정보다 빨리 보호관찰이 해제되었으며 나머지는 여전히 주요 관찰 대상 명단에 올라있다.
이름이 엄청 많네. 키에라를 협박한 사람이 이 중에 있는 거지?
네, 정확히는 이썸이란 사람이 가장 의심스럽군요. 밀수 사건의 핵심 인물들과 관련이 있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느비예트님, 조금 전에 가시 장미의 멤버란 사람이 찾아왔었습니다. 누구인지 알아냈고 지금 커피숍에서 얘기 중이라고 하더군요.
왜? 우린 용의자의 이름을 방금 막 알아냈는데 나비아는 어떻게 벌써 안 거지?
글쎄요. 커피숍이라면 멀지 않으니 가보죠.
나비야, 우리 왔어! 어, 사람이 많네. 안녕, 다 나비아의 동료들이지?
최근 그림자 수사청과 교류가 있던 사람들이야. 잿빛의 강에 숨어있던 걸 우리가 친히 모셔왔지.
모셔왔다고요?
네, 이 가게 커피가 맛있다고 들어서 같이 와서 한잔 하자고 했죠.
그랬지. 가시 장미회 초대를 받아서 영광이야.
하하, 예전부터 이렇게 한번 모이고 싶었다고.
어, 뭔가 이상한데. 어쨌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 이썸은 어딨어?
아, 네!
당신이 이썸입니까?
아, 안녕하세요, 느비예트님.
키에라에게 그 협박 편지를 보낸 게 당신입니까?
그건... <clears throat> 네. 하지만 저도 부탁을 받은 것뿐입니다.
누구의 부탁입니까?
도메니코요. 한때 제가 모시는 형님이었거든요. 그래서 시키는 건 다 했어요.
도메니코?
그 사람은 어디 있는데?
메로피드 요새에 있죠.
가시장미회가 함부로 갈 수 없는 곳이네요. 거긴 직접 다녀오셔야겠어요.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여기까지예요.
충분합니다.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런 인사치레는 나중에 하고 일단 도메니코부터 찾아요. 놈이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거라면 빨리 막아야 해요.
응, 그럼 바로 메로피드 요새로 출발하자.
다들 메로피드 요새에 온 걸 환영해.
안녕, 우리 또 왔어. 공작이 직접 마중 나오다니 체면이 서네. <laughs>
처음도 아닌데 뭘. 너희뿐만 아니라 최고 심판관까지 직접 행차했다는 건 중요한 볼일이 있다는 거겠지? 인사는 다 한셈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고. 도메니코라. 어렴풋이 기억나네. 다른 죄수들을 꼬드겨 반란을 일으키려 했었지.
아주 건방진 녀석이네. 별일 없었던 거지?
반란을 일으키려 했었다는 건 시작하기도 전에 끝났다는 거지. 그런데 멜뤼진까지 협박했더라. 그런 큰일을 꾸밀 녀석은 아닌데 너희가 직접 조사에 나섰다는 건 배후에 뭔가 다른 비밀이 있다는 건가?
우리랑 똑같은 질문을 했어.
유사한 일이 있었던지라 걱정이 되네요. 도메니코 씨를 만나 직접 물어봐야겠습니다.
문제 없지. 그 녀석이 있던 데가 아마...
방금 멜뤼진이라고 말하는 걸 들었는데 무슨 일 있는 건가요? 시그윈! 응, 그래서 우리가 조사 중인데 범인이 메로피드 요새에 있는 것 같아.
정말이야? 키이라는 괜찮아?
클로린드 씨가 지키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돼.
다행이에요. 하지만 사건의 배후는 아직 못 잡았으니 공작님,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
그러니까 내가 직접 녀석을 처리하길 바라는 거야?
라이오슬리 씨.
알겠어. 도메니코를 데려오는 것. 요구는 그거 하나지?
요구가 아닌 부탁입니다. 정식으로 범인을 신문하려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온 것이니 안심하세요. 제게 빚을 하나 지우는 셈치고 부탁드립니다.
우와, 내가 공작이라면 이 기회에 큰 걸 뜯어낼 거야.
내가 여전히 죄수 신분이었다면 감형을 부탁했겠지만 그래도 느비예트 씨는 거절했겠지? 농담은 이쯤 하고 도메니코를 데려올게. 다들 일단 쉬고 있어. 수간호사가 늘 너희를 걱정했으니 분명 서로 할 말이 많을 거야.
저흰 일단 의무실로 가요. 어두운 곳이 있으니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방금
날짜를 보니까 메로피드 요새에서 나갈 때가 거의 다 됐네. 어? 어? 난 협력회의 오리올이야. 혹시 도움이 필요하니?
다들 일단 여기서 좀 쉬어요. 느비예트님, 여행자, 페이몬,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난 목 안 말라. 고마워, 시그윈.
목이 마르다는 건 몸이 보내는 경고야. 그 전에 수분을 보충해야지. 할 말이 많을 텐데 일단 차를 준비해줄게.
모두의 건강을 챙기는 건 여전하구나. 응? 느비예트, 여행자, 왜 둘 다 말이 없어?
눈치채셨습니까? 그들이 가슴에 착용한 휘장이 눈에 익더군요.
눈에 익다고? 난 그런 게 있었는지도 몰랐는데. 어쨌든 그럼 말 나온 김에 가서 한번 물어볼까?
네. 그럼 전 여기서 소식을 기다리겠습니다. 라이오슬리 씨를 믿기 때문에 메로피드 요새에는 거의 올 일이 없습니다. 이번엔 좀 특별한 케이스인데 그가 곤란해질 일은 없었으면 좋겠군요.
나한테 볼 일 있어? 아, 이거 너희 혹시 협력회에 관심 있어?
협력회가 뭐야?
아주 유구한 역사를 가진 조직이지. 시작은 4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 늘 인원도 적고 영향력도 크지 않았지만 협력회 멤버들끼리는 사이가 아주 좋았어. 서로 도우며 공정함을 지키는 게 바로 협력회의 취지거든.
되게 괜찮은 조직 같은데?
<laughs> 처음엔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시작됐어. 우린 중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힘이 있는 것도 아니라 메로피드 요새 안에서 약자의 위치거든. 우리끼리 뭉쳐야만 살 수 있지.
너희들 낯이 익은데? 아, 이건 우리 협력회의 상징이야. 초대 회장님이 디자인하셨지. 평화훈장이라는 걸 참고했다는데 그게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네. 초대 회장님은 정말 굉장한 분이었지. 강한 힘이 있는데도 그 힘을 남들을 괴롭히는 데 쓰시지 않고 약자들끼리 뭉쳐서 서로 도울 수 있게 하셨거든. 우리 모두 그분을 무척 존경해.
너희들 협력회에 관심 있어? 이건 우리 홍보용 책자니까 한번 읽어봐. 협력회 표어는 여러 번 바뀌었지만 핵심 목표만큼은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았어. 이 책은 너희 줄게. 협력회에 들어오고 싶으면 날 찾아오면 돼.
뭔가 알아낸 게 있습니까?
휘장을 단 사람들은 다 협력회 소속이었어. 평화 훈장이란 걸 참고해서 만들었다던데 느비예트 혹시 본 적 있어?
예전에 직접 두 개의 평화 훈장을 만들어서 칼로레와 보트린에게 줬었죠. 칼로레의 것은 불타버렸으니 이제 남은 건 보트린의 휘장뿐이겠군요.
아, 그렇다면 협력회의 창시자가 혹시...
느비예트님, 공장님이 도메니코를 찾았다고 사무실로 오시래요.
그래. 일단 직접 만나서 멜리진 사건을 물어보죠.
모두에게 소개할게. 이 친절한 신사분이 바로 도메니코 씨야. 본인이 직접 설명 좀 해주시지.
느비예트? 네가 왜 여기 있지? 설마 입막음이라도 하려고?
진정하십시오. 그저 몇 가지 물으려는 겁니다. 멜리진에게 협박 편지를 보내자고 한 게 당신입니까? 이썸 씨 쪽에서 전부 말했으니 숨길 필요 없습니다.
그 망할 자식! 그렇게 철석같이 믿었는데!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멜리진에게 협박 편지를 보내자고 한 게 당신입니까?
그래, 맞아.
지시자는 누굽니까?
뭐? 설마 이상한 사건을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는 건 아니겠지?
상황 파악이 안 되나? 지금 최고 심판관이 직접 사건을 조사하는 거라고. 얼마 전 메로피드 요새에서 사람들을 모아 난동을 부리려던 것도 이 일과 관련이 있겠지?
내가 너무 흥분한 것 같군. 아, 그럼 사실대로 말하는 대신 내 안전을 보장해줘.
약속하죠.
안심해. 우린 아주 합리적이니까.
그게 처음엔 그냥 소소한 장사였어. 대신 물건을 운반해주면 그쪽에서 큰 돈을 주겠다고 하더군. 그렇게 몇 번 운반하다 보니 그림자 수사청에서 금지품을 운반했다면서 날 찾아왔어. 그렇게 난 붙잡혀서 심판을 받게 됐지. 난 억울하다고. 모르면 무죄란 말도 있잖아. 내 물건을 빼가기 위해 누군가 일부러 날 이곳으로 내쫓은 게 분명해.
에휴, 설마 고작 그런 이유로 멜리진에게 복수하려던 거야?
원래 내 목적은 느비예트였어. 메로피드 요새에 들어오는 죄수는 전부 놈이 심판하니까. 그래서 불만을 품은 사람이 많을 거라 생각해 함께 반란을 일으키려 했지. 하지만 어째서인지 협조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 그 협력회란 녀석들은 나약해 빠진 주제에 감히 나에게 맞서고 말이야. 아무튼 머리를 굴려본 결과 난 멜리진을 도발하기로 했지. 애초에 내 물건을 압류한 것도 키에라란 멜리진이었어. 그래서 말이 좀 통하는 간수를 찾아가 집에 편지를 붙여달라고 부탁한 거야. 하지만 그 편지는 사실 이썸에게 보내는 거였고 키에라가 그림자 수사청에서 나가도록 협박해달라는 내용이었지.
그러니까 전부 본인의 계획이었다는 거군요.
그동안 수상한 사람을 만나진 않았습니까?
아니, 없었어.
당신에게 운송을 맡긴 자들이 전부 잡힌 게 확실한가요?
그래, 내가 아는 건 이게 다야.
수간호사, 일단 도메니코를 교도관에게 데려가. 나중엔 내가 처리하지. 그러니까 느비예트 씨는 배후에 있는 세력이 멜류진을 이용해 더 큰 풍파를 일으킬까봐 걱정했던 거네?
네, 비슷한 일을 겪어봤기에 그런 가능성을 예방해야 했습니다.
비슷한 일이라는 게 언제적 일인데?
약 400년 전입니다.
괜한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시간은 많은 걸 바꾸니까 지금은 그때와 달라.
무슨 뜻인지요?
400여 년 전 폰타인 사람들에겐 당신도 당신이 데려온 멜류진들도 이질적인 존재로 느껴졌겠지. 하지만 지금은 멜류진의 안전을 위협하는 사람이 있으면 다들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때와는 다른 선택을 할 거라고.
맞아. 멜모니아궁으로 돌아가는 길에 다들 자발적으로 멜리진을 지키려고 했다고.
느비예트 씨, 멜류진은 당신이 폰타인에 데려온 종족이잖아. 사람들이 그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이 사회가 당신을 어떻게 보는지 알 수 있어. 과거에 사람들이 멜류진을 신뢰하지 않았던 건 본질적으로 그들이 외부에서 온 최고 심판관에 대해 잘 몰랐기 때문이야. 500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당신은 모든 심판에 공정하게 임했어. 법정에서 어떤 소란이 펼쳐지든 당신은 옳은 판결을 내렸지. 지금 사람들은 더 이상 당신을 의심하지 않아. 오히려 법의 상징이라 여기고 있어. 이젠 당신이 내리는 모든 결정이 폰타인 전체에 영향을 끼치지. 달리 말해 당신이 이 나라를 조금씩 바꾼 거야.
그래서 도메니코와 손을 잡으려는 사람이 없었던 거구나.
제겐 너무 과분한 찬사군요. 전 그저 제 직무를 완수한 것뿐이니까요. 과시할 일도 아니며 특별할 것도 없습니다. 전 단지 과거의 약속을 지키고 심판을 통해 답을 찾고 있는 거죠. 전 그런 존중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의 감정과 의지는 저보다 복잡하니 오히려 제가 여러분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겸손할 필요 없어. 지금 상황이 모든 걸 말해주잖아. 당신은 그때의 그 외부인이 아니야. 지금은 아무리 혼자 사건을 조사하려 해도 당신과 관련된 수많은 이가 따라 나선다고.
네. 적어도 그 점은 반박할 수 없겠군요. 의문을 풀어줘서 고맙습니다. 사건은 해결된 것 같으니 이만 가도록 하죠.
어? 벌써 가게?
그러게, 차라도 마시고 가지.
아닙니다. 규칙은 지켜야지요. 이곳은 속죄하고자 하는 자들도 있지만 제게 원한을 가진 자들 또한 있을 겁니다. 소동이 벌어질지도 모르니 제가 한시라도 빨리 이곳에서 나가는 게 좋겠군요.
그럼 내 쪽에서 규칙을 어겨야겠네. 아직 두 가지 볼 일이 더 남았거든.
말씀하시죠.
우선은 도메니코의 편지를 보내준 교도관에 관해서야.
아, 이해했습니다. 교도관은 멜모니아 궁에서 보낸 인원이긴 하지만 이번엔 개인적인 용무로 온 거니 처분은 당신에게 맡기죠.
그럼 잘 됐네. <laughs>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물 위에서 온 사람들은 쉽게 동정심을 갖곤 하는데 물 아래에서 그건 아주 위험한 생각이지. 그 교도관에겐 이 일과 관련해서 주의를 줄 거야.
이의 없습니다.
좋아, 하나는 해결했네. 나머지 하나는?
이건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아까 협력회를 조사했다며?
응, 느비예트가 협력회 휘장이 눈에 익는다고 해서.
그 조직은 내가 메로피드 요새를 이어받을 때부터 주시해왔는데 규모는 작아도 늘 힘이 닿는 대로 정의를 실천해왔어. 조직의 창시자, 즉 심판을 받고 이곳에 갇힌 보트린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봤지. 현존하는 기록에 따르면 그는 복역 기간 내내 교도관의 말에 잘 따랐고 세상을 떠날 때까지 격한 언행 한 번 없었다더군. 한마디로 물 아래에서 보인 그의 태도는 법정에서 보였던 것과 현저히 달랐다는 거야.
그게 무슨... 심판 과정에서 전 그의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분노에 가득 차 있는 듯했고 절 미워할 이유도 충분했죠.
아마도 그건 연기가 아니었을까?
연기였다고?
두 사람은 아주 가까운 상사와 부하 사이였잖아. 보트린이라면 분명 최고 심판관이 사심 없는 판결을 내릴 거라는 걸 알았을 거야. 그가 증오를 보일수록 심판을 직관한 사람들은 당신의 공정함을 느꼈겠지. 그때 당시 당신을 믿지 못하던 사람들에겐 아주 큰 의미가 있었을 테니까. 내 용건은 이게 다야. 또 할 말 있어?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한다고.
다른 할 말은 없습니다. 고맙다는 말 외에는요. 우린 이만 돌아가죠. 배웅 나올 필요 없습니다.
어, 다들 조심히 가.
그 심판에 대해선 말을 아껴왔지만 전 늘 속으로 칼로레와 보트린이 겪은 일에 큰 슬픔을 느꼈습니다.
보트린이 심판청에서 했던 말이 뇌리를 맴돌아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공작 말대로라면 그 사람은 널 원망하지 않았던 거잖아. 그럼 잘 된 일 아니야?
라이오슬리 씨의 말은 이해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복잡하더군요. 뭐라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놀람, 안도, 두려움, 미안함, 여러 감정이 드는 지금 드디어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두 분의 생각도 궁금하군요. 두 분에게 저는 어떤 모습입니까?
난 공작의 말에 동의해. 최고 심판관인 네가 진행한 모든 심판이 폰타인 전체에 영향을 끼치는 건 사실이잖아. 여행자, 네 생각은 어때? 이봐, 무슨 생각해?
전 그 많고 많은 심판에 당신도 영향을 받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럴지도 모르겠군요. 제가 감정을 드러내는 게 익숙하지 않은 건 저조차 저 자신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전 당신의 판단을 믿습니다. 언제부터인지 제게 변화가 생긴 것 같군요. 특정한 사건이 일으킨 변화가 아닌 시간이 흐르며 생긴 변화 말입니다. 이 문제를 진지하게 고민해 보도록 하죠. 두 분 모두 고맙습니다.
어? 비가 오네. 우산 안 챙겼는데. 우리 빗줄기가 새지기 전에 빨리 가자.
아, 또 비야. 올해로 몇 번째지?
여행 계획이 또 무산되게 생겼네.
오늘 아침 신문 봤어?
여보, 베란다에 널어놓은 옷 좀 걷어줄래?
어휴, 비가 언제쯤 그치려나.
물의 용아, 물의 용아, 울지 마!
그들은 그 마술을 활성화할 생각이야. 이 일을 심판관님께 알려야 해.
메로피드 요새, 나에겐 아주 좋은 곳이야.
아버지한테 드릴 대답도 잔뜩 있다고요.
느비예트 씨는 폰타인의 공정함을 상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잘 지켜봐. 번거로운 상대니까.
전혀 다른 두 종족이 공존한다니 가능할 리가 없잖아.
누가 감히 멜루진을 협박해! 당장 나와!
인간 사회에선 기쁜 일도 그렇지 않은 일도 겪게 될 거야. 그렇게 충분히 많은 과거가 쌓이면 넌 폰타인의 역사로서 모든 걸 심판할 자격을 얻게 될 테지.
좋은 아침이에요, 느비예트님. 우기도 곧 끝나가네요.
<laughs>
이제 슬슬 날이 갤 거래요.
화창한 날씨처럼 기분도 좋아지시길 바랄게요.
이봐!
사건은 다 해결됐어?
응, 협박 편지의 범인을 찾았어. 라이오슬리가 더 엄격하게 관리하겠다고 했으니까 이젠 안전해.
정말 다행이야.
여러분까지 끌어들여서 미안합니다.
사과할 필요 없어요.
맞아요. 끌어들였다기보단 저희가 멋대로 나선 거죠.
참, 클로린드, 키에라는?
멜모니아 궁에 있어. 50명이 넘는 사람이 키에라를 지켜주겠다며 몰려들었거든. 풀숲에 숨어서 주변을 경계하는 사람도 있었지. 너무 많은 사람이 몰리면 더 곤란해질까봐 안전한 멜모니아 궁에 가 있으라고 했어.
그럼 안심이야.
사건이 마무리된 모양이네. 그럼 축하의 의미로 느비예트님 독점 인터뷰하실 생각 없나요?
그런 축하 방식은 없거든.
생각해보죠.
네? 정말요?
네. 다만 당분간은 일정이 꽉 차 있으니 다음 달이 좋겠군요. 그 전까지 질문을 정리해 두시면 가능한 선에서 답해드리겠습니다.
해냈다!
그럼 전 이만 가보죠. 멜모니아 궁으로 돌아가서 이번 조사 결과를 공표하도록 지시를 내릴 예정입니다. 그럼 대중들도 안심하겠죠.
독점 인터뷰라니! 나 지금 꿈꾸는 거 아니지? 어떤
모처럼 잡은 기회니까 궁금한 건 다 물어봐.
동의해. 답할 수 없는 질문은 그쪽에서 알아서 넘길 테니 시도해볼만 하지.
키에라?
느비예트님, 아, 죄송해요. 깜빡 잠들었네요.
괜찮아. 협박 편지를 보낸 범인을 잡았으니 이제 안전해.
감사해요, 느비예트님. 여행자 언니랑 페이몬 언니도 고마워. 다들 나한테 잘해줘서 전혀 위험하다고 느끼지 않았어.
협박 편지를 보낸 사람은 도메니코라는 사람인데 기억하나?
잘 모르겠어요. 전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자주 잊어버리니까요. 그보다 방금 꿈에 칼로레 언니가 나왔어요. 이상하네요. 언니는 어디로 간 걸까요? 아주 오랫동안 못 본 것 같아요. 그래도 꿈속에서 언니는 행복해 보였어요. 제 손을 잡고 키에라, 우리의 꿈이 이루어졌어! 라고 말했거든요. 언니의 꿈이 뭔지는 기억이 안 났지만 어째서인지 저도 기분이 좋았어요.
나도 그 기분이 느껴지는군. 확실히 기뻐할 만한 일이지.
<laughs> 느비예트님도 즐거우신가요? 다행이에요. 아참, 저 이제 나가도 되나요? 엘로프 언니의 모델이 되어주기로 했거든요.
물론이지. 걱정 말고 다녀와.
네, 여행자 언니, 페이몬 언니, 느비예트님, 나중에 봐요.
그래, 나중에 봐.